안녕하십니까, 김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학년도 교육대학교 정시 전형 중에서 청주교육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생각할 때 수능 점수가 가장 낮은 학생들이라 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 모든 교육대학교 중에서 수능 점수가 낮은 학생들이 합격할 수 있는 학교라고 알려져 있죠. 자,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청주교육대학교 수준이 낮아서가 절대로 아닙니다. 자, 수능 점수만 놓고 다 본다면 뭐 커트라인 점수가 다른 교육대학교에 비해서 다소 낮습니다. 그래서 표준 점수를 적용하지만 표준 점수에서도 백이십 점대 뭐 초반이나 이런 정도만으로도 아이들이 합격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. 자, 이 경우가 청주교육대학교에서는 내신을 반영하는데 내신 한 등급당 차이가 십 점입니다. 그러니까 내신 반영이 굉장히 큰 학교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내신이 안 좋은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청주교육대학교에 합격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. 자, 예를 들면 내신이 일 점 일 등급 학생과 삼 등급 학생, 물론 정시에서 내신 일 등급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우는 드뭅니다. 자, 이 등급과 삼 등급만 비교를 해본다 하더라도 십 점이 차이가 나는데요. 이 십 점에서 수능 점수 십 점이면 굉장히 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신이 우수하지 않은 학생들은 청주교육대학교에 지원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교육대학교의 정시에서는 내신을 반영하는 학교들이 이 점 오 등급에서 삼 점 영 정도가 평균 등급이라고 한다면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평균 내신 등급이 이 점 영 이내라는 거. 자, 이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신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수능을 다소 못 봤다고 한다면 이 학생들은 청주교육대학교를 지원하면 유리한 점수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 전주교육대학교나 공주교육대학교와 마찬가지로 시사 이슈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. 이 시사성 문제 중에서도 아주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기로 유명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 단계에서 이 배수를 선발해서 그 안에 들어간 학생들이 다소 일 단계 점수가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신에서 뒤집을 수 있다라는 것이 청주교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의 어, 생각입니다. 자, 이 부분을 놓고 보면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올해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 맞습니다. 자, 그래서 청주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시사 이슈, 교육 이슈를 철저히 공부하고 특히 시사성에 관련된 부분을 폭넓게 공부해 둔다면 좋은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쪼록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
이 밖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김완컨설팅이나 교대입시연구소로 문의 전화를 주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교대입시연구소와 김완컨설팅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정시 입시 설명회에 참여하신다면 좋은 정보를 많이 어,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교육대학교 전문 합격 예측 서비스, 이것이 교대입시연구소에서 하고 있는 예측 서비스인데요. 자, 이 부분에서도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